자, 육백칠십 번. 자, 삼각형 에이비씨 있고, 그 다음에 점 E는 어떻게 잡은 건지 모르겠는데, 여기 일단 중점하고 요거 길이 같도록 점 C를 하나 잡았대. 그래서 연장선 해가지고 D까지 잡혀 있는데, 자, 디에프 길이를 물어봤거든? 자, 이런 모양 나오면 이 상태로 못 풀고 보조선이 하나 필요해. 자, 보조선 어디서 긋냐면 여기서 밑변하고 평행한 선을 이렇게 그어줘요. 이렇게 그어주면, 자, 이 점을 에프지라고 할게. 그러면 이쪽 삼각형 에이이지하고 씨이에프 이 삼각형이 무슨 관계일까? 합동입니다. 무슨 합동일까? <laughs> 일단 여기 길이 하나는 같아. 그럼 길이 같은 거는 잘 모르겠고 각은 표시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자, 이쪽 각이랑 이쪽 각이 맞꼭지각으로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각하고 요 각은 무슨 관계지? 둘을 평행하게 그었으니까 억각이야. 억각. 그래서 에이에스에이 합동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육이면 여기도 육이겠지. 지이도. 자, 그 다음 또 알 수 있는 거는 이번에는 이쪽 삼각형을 봐야 돼. 디에이지하고 디비에프하고 닮음이죠, 이번엔. 얘랑 얘 평행이니까 에이에이 닮음입니다. 닮으면 몇 대 몇이지? 일 대 이지. 여기가 중점이기 때문에. 그럼 이쪽도 중점 되잖아. 디지 길이랑 지에프가 길이 같겠죠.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가 십이니까 디지도 십이입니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디에프 길이는 전체 길이 이십사라고 하셔야겠죠.
일도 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자, 다음 육백칠십이 번도 모양이 거의 비슷하거든, 방금 푼 거랑. <clears throat> 거의 똑같네. 지금 이것만 여기는 안 그려져 있고 얘는 그려져 있고 그 차이밖에 없네. 그럼 보조선 어떻게 그려야겠어? 얘도 이제 이 점 D에서 밑변하고 평행한 선 이렇게 그어줍니다. 그럼 이번에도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합동이야. 그래서 여기서는 알려준 길이가 이만큼 길이 알려줬거든. 이십일이라고. 그럼 아까 했던 과정을 그대로 반복하면 지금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같고, 그 다음에 이만큼하고 이만큼도 같잖아. 그지? 그러면 A, 저 여기도 G라고 해볼까? 자, 에이지하고 지이는 몇 대 몇이겠어? 이 대 일이겠지. 그지? 그러면 이 대 일인데 이십일이니까 여기가 몇, 여기가 몇이야? 지이는 삼분의 일이고, 그러니까 칠 될 거고, 여기는 십사 되겠죠, 이렇게. 여기도 칠 될 거예요. 그래서 이에프 길이는 칠입니다. 과정은 쟤랑 똑같아요. 팔십삼 번 바로 가도 돼? 중간에 있을 것 같은데. 자, 팔십삼 번. <clears throat> 자, 에이비씨 삼각형 있는데 에이디는 중선이라고 했거든? 중선. 중선이 뭐야? 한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면에 중점을 연결한 걸 중선이라고 해요. 그래서 에이비디하고 씨디가 똑같습니다 라고 간접적으로 얘기한 거고요. 그 다음에 에이비씨 전체 넓이는 사십사, 그 다음에 이비씨 넓이가 칠이라고 했거든. 그럼 여기가 칠이야. 그럼 에이비이의 넓이를 구하라고 했어요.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여기가 칠이면 여기도 칠이거든. 그지? 밑변의 길이가 똑같으니까, 그지? 넓이 비교 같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기가 칠이면 여기도 칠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 이쪽 이쪽 삼각형 넓이는 전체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몇 분의 몇? 이분의 일이겠지? 중선이니까. 그럼 전체 넓이가 사십사라고 했으니까 사십사 곱하기 이분의 일 해서 이십이예요. 그러면 이만큼 넓이가 이십이고 여기가 칠이니까 이쪽 넓이는 이십이에서 칠 뺀 십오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막 그림만 보고 이거 무게중심이겠거니 하고 풀면 틀리는 거야. 지금 무게중심이 되려면 뭐 여기가 이 대 일입니다 이런 말이 있었어야 돼. 그런 말 없기 때문에 얘가 무게중심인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어요, 현재로서는. 지금 만약에 무게중심이 됐으려면 이거 두 배인 여기 십사였어야 돼. 그러니까 무게중심 아닌 거야 지금. 자, 이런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추가로 알려준 게 넓이 알려줬어요. 삼각형 에이비디의 넓이가 이십오라고 나왔어. 이쪽 넓이 이십오래. 근데 점 D는 무슨 점이냐면 중선이라고 했어. 또 에이디가 중선이래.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는 같다는 거지. 오로 같겠죠. 그죠? 그럼 에이에이치 길이는 어떻게 구합니까? 자, 지금 알려준 삼각형 이 넓이, 에이비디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 있니? 자, 뭐를 밑변, 뭐를 높이로 봐야 돼? 비디를 밑변으로 보면 높이가 뭐냐? 이 꼭지점에서 밑변의 연장선에다가 이렇게 수선의 발 내린 게 높이죠. 그래서 에이에이치가 높이입니다. 근데 비디 길이는 우리가 오인 걸 방금 확인했고, 지금 우리 에이에이치 구해야 되고 이 넓이는 이십오라고 했어. 그럼 이제 에이에이치 넓이는 몇이 될까요? 여기다 오분의 이 곱한 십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팔십팔 번. 직각삼각형 나왔고, 자, 빗변에 중점이 연결돼 있어. 이제, 이제는 알아야 돼, 너희. 좀 많이 했어, 이거. 직각삼각형에서 빗변의 중점이 뭐랑 같다 그랬더라?
외식.
그쵸, 외심이랑 같다 했죠? 이제 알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만큼 길이가 팔, 이만큼 길이가 팔인 것뿐만 아니고 어디도 팔이야? 씨디도 팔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도 팔이구나 라는 게 금방 보여야 돼, 이제는. 자, 그래서 뭘 물어봤지? 자, 씨디 길이는 찾았고요. 첫 번째 문제. 그 다음에 씨지의 길이 물어봤는데 G는 무게중심이라고 했겠죠? 어, 무게중심이라고 나와 있다. 그럼 여기 길이비 이 대 일이니까 씨지의 길이는 전체 길이 팔을 몇 분의 몇으로 계산해야 되니? 전체가 삼 중에 이에 해당되는 길이니까 삼분의 이 곱해서 삼분의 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삼각형의 중선 세 개가 모두 그려져 있어. 중선 세 개 모두 그려져 있고 중선들의 교점이니까 이거 무게중심 맞고요. 그 다음 길이비는 다 이 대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일 거고. 자, 알려준 길이는 여기 지디가 팔인 게 나왔어. 자, A부터 H 길이 구하라고 했거든요. 자, 먼저 여기 에이지 길이는 몇이죠? 십육이죠. 이 대 일이니까. 자, 우리는 A, H를 구해야 되는데, 자, 지금 이 세 개 선이 다 중선이야. 그러니까 다 중점을 연결한 거란 말이야. 다 중점이다. 그러면 에이에프이하고 에이비씨가 닮음이지? 왜 닮음이야? 이쪽 변의 길이도 일 대 이, 이쪽 변의 길이도 일 대 이. 이 각은 공통각. 그죠? 닮음이니까 이쪽 각하고 이쪽 각이 이제 동위각으로 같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에프하고 비씨가 평행일 수밖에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한 변의 중점에서 평행선을 그리면 이 반대쪽 에이에프에이치하고 에이비디하고도 닮음이 그대로 유지되지. 그러면 에이에이치하고 에이치디가 같은 거죠, 길이. 중점 된다는 얘기죠. 이만큼하고 이만큼. 이해돼? 그러니까 지금 정확하게 얘기하려면 여기도 중점, 여기도 중점이라서 얘랑 얘가 평행이야. 그럼 한 변에서 중점, 거기서 평행선 그리면 반대쪽의 길이비도 중점이 돼야 돼. 왜냐면 얘랑 얘도 닮음이거든. 닮음비는 일 대 이. 일 대 이니까 여기도 일 대 이고 그러면 여기 중점. 이해됐지? 그럼 이 전체 길이가 몇으로 확인된 거니? 팔이랑 십육이었으니까 이십사였고, 그러면 에이에이치 길이는 이십사의 절반 해서 십이가 되겠죠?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중, 중선 에이디를 그렸습니다. 그 위에 이제 무게중심이 있어요. 근데 특이하게 여기가 구십 도라고 했어요. 구십 도. 자, 일단 여기가 중점이야, 그지? 중선이니까. 자, 그래서 에이비씨의 중선이다 해서 여기가 중점 된 것까지 파악했는데, 이제는 에이비씨 보지 말고 지비씨를 보자. 그럼 지비씨를 보면 얘는 직각삼각형인데 빗변의 중점이네 또. 그럼 아까 뭐였어 저기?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은 외심이다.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구, 여기 길이가 구, 또 어디도 구야? 여기도 구입니다. 알겠죠? 그럼 이만큼 전체가 구고 이게 또 지비씨의 무게중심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이 대 일 될 거 아니니? 그지? 그럼 어디 길이 물어봤니? 에이지 물어봤구나. 자, 아, 이걸 물어봤어? 자, 그럼 요거랑 요걸 구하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고 에이지를 물어봤으니까 이 전체 삼각형에서도 이게 무게중심이니까 여기도 이 대 일일 거 아니야? 그럼 여기가 구니까 여기는 십팔이겠네.
뭐 만약에 이걸 물어봤으면 삼분의 이에서 육, 여길 물어봤으면 삼분의 일에서 삼 다 구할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에이지, 아, 에이지 프라임이니까 열여덟하고 육 더해서 이십사가 답이야. 자, 그럼 이 다시 이는 백삼십오 쪽까지 하고 C단계 일단 넘어가고 백사십삼 쪽까지만 하자. 괜찮지? 여기까지 할게요.